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포즈 왜 이래?
순간이동기 가동.
망했다, 나도. 아, 저런. 미쳤, 미친?
궁극의 현실이에요.
어디에 붙인 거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순간이동기 가동.
어쩔 수가 없어. 시메트라가 되게 공격적으로 해줘야 돼. 뭐지? 이거 프로필 비공개돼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아. 아니, 근데 진짜 편하게 하는 게 답이에요. 그냥 뭐, 이게 방송을 안 하면 아무도 제 플레이를 안 지켜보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되, 되게 편하게 해요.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조였어요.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뭐, 팀 내 이러저런. 왜냐하면 그 워크숍인가 그걸로 되게 아케이드 모드 같은 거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나이트 유저들이 대거로 들어올 것 같다.
좋았어요.
아, 그래. 둠피가 어그로 한번 끌어주면 나는 왼쪽으로, 시메는 왼쪽으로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주는 거야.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그럼 나는 그 거점 밟아서 땅, 땅.
거점에 왔어요.
그런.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좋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공은 아낌없이 써줘야 돼요. 타이밍.
최대로 발휘하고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시- 완전 심해 캐리. 시간 가는 것도 되게 <laughs> 괜찮아요.
제게 합류하세요. 모이세요.
아, 끊겼다.
여기로 집결하세요.
아, 호그 보는 것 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포즈 왜 이래?
순간이동기 가동.
망했다, 나도. 아, 저런. 미쳤, 미친?
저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지, 시메를 살려줘야지. 메르시가 뭘 좀 안 해. 시메를 살려야 돼요, 이럴 때.
오, 어디에 붙인 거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우리 팀벌 잘, 판단 좋았네.
거점 확장 중이에요.
인정. 시메 개잘해. 진짜 개잘해, 개잘해.
점수 이 대 영.
시메만 케어해, 얘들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이런 소리를 듣기 쉽지 않잖아요? 와, 시메 뭐야, 시메트라 뭐야, 시메 살인자인데? 시메트라 이십 킬쯤 한 거 같은데? 와, 이런 소리보다는 시메 빼, 시메 뭐하냐, 시메 던지냐, 이런 소리를 훨씬 듣고 있는데. 콩이 지금 웃고 있다. 어, 정답. 아니, 이거 솔직히 다이아라서 못 낀 거지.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그, 저 본, 본캐에서 쓰면 아나 한 번, 하나 잡아도 잘 잡은 거였다, 솔직히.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애들이 따개비 대수를 못해가지고. 근데 저 끝까지 심해, 좀 해.
우리 운명은 서로 얽혀.
우리 탱커가 없어서 앞에서 위도한테 날려줄 수가 없어. 어, 이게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네, 이렇게 가끔 한번 돌아주고.
주제를 알아.
전방 보호막 공략 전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너무 잘한다, 심해. 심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순간이동기.
아, 너무 잘한다, 시메트라.
치욕적이게.
저는 구십 퍼센트니까 이제 한 번만 잘
당신의 능력이
완벽히 맞아 들어가는
맞춰서 한 대만 우클릭 맞추면 차거든요. 이제 그럼 이제 심해 이거 막간다 깔고 한번 이제 궁이 탱커가 돼주는 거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그냥 앞, 시메트라가 앞에서 공격적으로 해줘야 돼요, 이거.
순간이동기 가동.
어쩔 수가 없어. 시메트라가 되게 공격적으로 해줘야 돼. <laughs> 지금 웃고 있다. 그래서 저는 파라 나오는 순간 이제 이겼다고 보면 돼요. 파라 절, 절대 파라가 심해 못 잡아. 저런 딜로스만 유발하지.
빛이 실체가 되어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나 여기다 깔아야지. 애들 나오지를 못하네? 아, 얘들아 우클릭 좀 맞아줘라. 궁 좀 채워야 되는데. 얘네 위도우 백업 파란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닌데, 아, 위도우 있네. 아, 나이스. 어, 따개비 선물 줘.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포탑 설치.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오케이.
방어장 설치.
이거, 이- 이거, 메르시 없어서 조금 살아야 돼. 그래도 힐러가 있어야지 나댈 수가 있는데.
음.
이게 약간 이상한 무빙 좀 치고 버티고.
아, 혹시 뭔가 포탑 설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환자 방벽이 거의 준비됐어요.
아, 이거 좀만, 좀만 더 막으면 되는데? 이거 심해 이제 공 나와서 진짜 이거 무조건 비벼야 돼요. 빨리 끝내고 가야죠.
생명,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렇게?
게임 시작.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laughs> 모이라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아,
제가 실력을 발휘하고 있네요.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요.
아, 심해가 삼 인분 안 하면 지는구나. 인정. 저, 저 솔직히 삼 점 오 인분 인정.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심해가 탱커 역할도 하면서 딜러 역할도 해주고 딜도 엄청 잘 넣어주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이콘 괜히 깔았네.
순간이동기 가동. 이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심해의 실수.
가동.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방어 체계 구성 중.
무서워. 윈스턴이 심해를 무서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도망가는 윈스턴. 아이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메르시아.
생명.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순간이동.
영웅 이것이
아,
감시포탑 작동 중. 나마스테.
음.
남은 시간 삼십 초. 함께 방어해요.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잘했어, 위도.
완벽히 맞아 들어가는 내 시간도가
어, 승동기 미스 났다, 뭐. 그래.
영웅은 죽지 않아요.
I love me. 어, 순간 에임 안 좋았다. <coughs> 와, 심해 딜량 엄청나죠.
최고의 플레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